삼촌이 파워레인저 사줘서 좋아서 들고 잠들은 것 같아요.
꽂아요.
들어가자. 현아다나 들어가세요. 나 또, 나 또 엄마한테 할게.
안 꽂아요.
어, 들어가세요.
파워레인저 안 꽂아요.
파워레인저가 뭐가 그렇게 좋은지.
엄마 이게 뭐예요? 아빠 이게 뭐예요?
아, 그거 줘. 아빠 쓰는 거야. 맛있게 먹어.
네.
현아 많이 먹어.
아빠
현아 많이 먹어. 루다도 많이 먹어.
엄마,
다나도 많이 먹고.
아빠 자리.
뭐 먹어 먹어 먹어. 처남 와서 집에서 가족들이랑 같이 삼겹살 파티를 했습니다.
안녕.
안녕.
하야킹.
루다는 지금
For me. Yeah, he said are for me.
맛있어 아이스크림 루다?
네. 안 먹을래요, 이거.
사랑해 어떻게 사랑해.
네요.
애교가 많은 친구네요. 아 이제 아 날씨가 지는 해여가지고 너무 뜨겁습니다 지금. 아 오늘 아 되게 힘든 하루였습니다.
언니.
이것저것 돌아다니고 또, 또 아이들 먹이고 또 설거지까지 했는데 마무리는 와이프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재밌었어요? 뭐 했는데 재밌었어요?
네.
놀이터도 갔지?
네. 네, 정답.
저렇게 충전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무대고 위인 되는 거예요. 위.
아무튼 아이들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보냅니다.
전 고기, 고기랑 밥 먹고 있어요. 무다, 무다 해야지.
아우, 나라 이 노래 듣기 싫다 다시.
어휴, 빨갛다.
더워서 그래 지금. 아까 뜨거운 데 있어서.
음.
아, 이거 이거 원정 노래 들었는데.
따뜻.
더 쪼쪼 그거 닦아, 이렇게 다 닦아줄게.
음.
알았지?
음.
처남이 이제 밥 먹고 어, 처남 여자친구 그 일 끝나서 데리러 간다고 갔고, 지금 루다가 코딱지 파다가 코에서 코피가 흘렸어요. 루다 안 아파?
아빠. 응. 나 근데 예전에 우리 엘사, 엘사 전동식도 있었잖아요.
괜찮아? 맞아, 엘사 전동 칫솔도 있었는데 지금 아 오늘 처남이 어, 말 그대로 아이들 칫솔 이빨 깨끗이 닦으라고 칫솔을 사다 줬어요.
저기 위에.
칫솔 사다 줘갖고 지금 아이들 이제 첫 둘째 현아 했어? 이빨?
네.
어떻게 깨끗하게 닦았어? 한번 보여줘봐.
네.
깨끗하게 이빨 닦았대요. 루다도 이빨 닦았어? 루다 아직 안 닦았지?
네.
어, 지금 이제 첫째가 지금 닦고 있어서 오늘 이렇게
아빠, 근데 엄마가 여기 안에 하래, 여기 안에 하래요. 왜냐 여기 나고 있으니까 깨끗하게 안 하면 엄마가 더러지고 막 챙윤이 밤에 잘 때 막 쿵쿵 해가지고 이빨이 썩어가지고 냄새 나고 그러니까
어, 안에 음, 이빨 깨끗이 닦아야 될 것 같습니다. 첫째도 지금 이빨 말 그대로 지금 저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빨이 그때 떼웠는데 그 부분이 썩어가지고 잇몸까지도 결국 이빨을 뺐어요.
지금 엄마 닦아주고 있어요. 음.
그리고 지금 현아도 지금 그 크라운 씌운 것처럼 이빨이 썩어갖고 지금 크라운까지 씌우고 있고, 막내도 지금 그래서 이빨 잘 닦이려고 아무튼 노력하고 있어요.
저기 촛불 있어요. 저기 촛불 있어요. 촛불.
그 고기를 먹어서 지금 집에 고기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지금 촛불을 좀 켜놨어요.
우와.
이제 좀 애들 이제 재우고 어, 오늘 하루를 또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이제 아이들 다 재우고 이렇게 하루가 <laughs> 갑니다. 아, 진짜 지금 크리스마스 한국에는 막 폭설 내리고 춥고 그런데 여기는 한여름에 크리스마스여갖고 그때부터 계속 덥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하늘이 되게 맑습니다. 보시다시피 하늘이 되게 맑아서 오늘 하루 종일 정말 집에 이제 집주인이 히트펌프를 달아줘서 <clears throat> 에어컨을 계속 틀고 있었는데 와, 그 정도로 상당히 덥습니다. 뭐 이렇게 지금 연휴 제가 화요일까지 쉬거든요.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내일, 내일 모레가 이제 대체 공휴, 대체 공, 대체 휴일? 대체 공휴일이어갖고 월요일, 화요일까지 쉬어갖고 어, 쭉 쉬는데 내일이 또 그 처남 여자친구 이제 결혼할 여자친구 생일이어가지고 내일은 이제 케이크도 사고 어, 집에서 또 미역국도 끓여서 좀 먹여, 먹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저희 집에서 하는 게 그래도 제 저도 마음이 편하고 어, 처남도 뭐 편할 거라고 <laughs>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지금 연휴여서 다들 밖에 나가셔갖고 외부로 나가셔갖고 지금 다 즐기고 계실 거라고 믿는데, 뭐 저는 연휴가 쭉 쉬지, 쉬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수목금 또 일을 하러 가야 돼갖고 어, 이렇게 또 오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하, 좀 덥고 좀 지치고 그런 날이었지만 그래도 아이들이랑 행복한 그런 시간들 보내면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저도 이렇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 연휴 다 잘 보내시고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어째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하고 어, 즐거운 어, 크리스마스 연휴 보내시기 바라면서 어, 지금까지 라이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